왜 그래요?
가상 패드를 움직여 이동하세요.
뭐지?
이야. <laughs> 호야?
마물?
<laughs> 너 내가 보여? <laughs> 어, 잠깐. 네가 무슨 생각? <laughs> 내가 좀 도와줄게. 응? 난 잠시 자리를 비켜줄게. 때가 되면 나타날 테니 보고 싶어도 참아.
이쪽이 아닌가?
네 일행이 근처에 있어. 오른쪽 tracker를 눌러봐. 대화가 하고 싶으면 머리 위에 보이는 표식을 눌러봐.
서둘러야 해요. 벌써 암괴가 깨어나. 그럴 리 없어. 어서 가자. 서두르자.
무사히 도착했군.
암괴가 벌써 깨어났군요. 사부님은
예상했던 바이니 걱정 말게. 이은에게 암구라의 위치를 알려주었으니 이은부터 찾아보게.
이은 녀석 혼자는 위험할 텐데 서둘러야겠어.
<laughs> 나 여기서 죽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늦었어요? 하마터면 잡아먹힐 뻔했잖아요.
내가 처리할 테니 뒤로 빠져있어. 이은아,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역시 무공의 재능이 뛰어나네요. 저기를 보세요. 암구라예요.
그래, 내가 다녀올 테니.
걱정 마세요.
너희 따위에게 시간을 뺏길 순 없다.
아, 도와주세요.
다 물리친 건가? 아니, 이 음산한 기운은 대체 뭐지?
하찮은 인간 놈이 이 비복을 어지럽히고도 무사히 빠져나갈 상심이야.
이은아, 암구라 수액을 먼저 사부님께 갖다 드려.
네, 조심하세요.
<laughs> 네가 좋아하는 암구라 수액이다. 이거 먹고 잠이나 자라 이 돌덩어리야. <laughs>
암구라 수액 덕분에 암괴가 잠잠해졌으니 술법을 펼쳐 문을 열겠네. 술법을 펼치는 동안은 다른 데 신경 쓸 여력이 없네. 자네만 믿겠네.
걱정 마십시오, 사부님.
오, 암괴를 제압하다니 대단해. 아, 이참에 너의 경공술 실력 좀 볼까? 경공 버튼 보이지? 그걸 눌러서 일단 도약을 해봐. 일단 도약한 상태에서 한 번 더 경공 버튼을 잘하는걸? 한 번 더 넘어야 하니 이번엔 내 안내 없이 혼자 경공술을 해봐.
이런, 생각보다 마귀가 강해 술법을 오래 유지할 수가 없네. 한 시진, 한 시진 내로 꼭 천파를 구해 돌아와야 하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대사형.
걱정 말거라. 무사히 돌아올 테니. 역시 비천성은 방비가 철저하군. 경공으로 함정들을 피해서 나를 잘 따라오게.
사부님 말씀은 자 정보에 의하면 시간이 촉박하지만 예.
네, 맡겨주십시오.